안녕하세요, 각골의 소문입니다. 아따, 오늘도 여전히 덥습니다. 따뜻하다. 아, 금방 요놈들 물 갈아줬습니다. 오, 말벌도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어디 다 어디로 도망가 버렸네. 말벌도 통 하나에 하나씩 지금 들어와 있고, 요놈들도 덥고 덥고 배고프니까 오래 못 버티는가 봅니다. 들어와서 얼마 안 돼서 다 죽어버리니까. <clears throat> 숯벌도 계속 드나들고 있고, 흑말벌도 와서 벌들을 잡아가고, 털보말들도 벌벌을 잡아갑니다. 근데 이 정도 군세면 걱정할 건 없을 것 같고, 자, 걱정할 게 없다라는 얘기는, 가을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지금까지는 쭉 버티면서 야네들은 여름벌을 생산해냈습니다. 양은 적지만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꾸준히 생산을 했고, 이놈들은 많은 양은 아니지만 대를 계속 이어서 오면서 야네들이 할 일이 없다 보니까 벌의 개체수가 안 줄어들고 있죠. 왜냐하면 그만큼 노동을 안 하면 벌들도 그만큼 오래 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인간도 너무 많은 노동을 하게 되면 빨리 늙습니다. 그래서 촌에 가면 도심지에서 육체 노동이 없는 사람들하고 촌에서 육체 노동만을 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하고 서로 같은 나이에 얼굴을 바라보면 촌에 있는 사람은 할아버지가 되어 있고, 도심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이 되어 있어요. 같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햇볕에 너무 많이 노출이 돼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럴 수는 있죠. 그럴 수도 있지만 인간도 기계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 몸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죠. 얼마나 쓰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늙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동력이 그만큼 줄어들면 오래 산다, 이렇게 봐야죠. 자, 요놈들은 성공한 것 같아요. 열어보지를 않아서 저도 오늘 또 처음 열어봅니다.
여러분이 제 토종벌을 못 봤다? 그러면 저도 제 토종벌을 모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게 낭충봉화부패병에 애벌레가 손상돼서 꺼내놓은 놈이에요. 꺼내놓은 놈인데, 현재 제가 비오투를 두 개를 깠어요. 하나만 깔려다가 이게 낭충봉화부패병에 애벌레가 나온 걸 확인했기 때문에 두 개 깠습니다. 두 개 깠고, 아이고, 소비소충 위로 올라와갖고, 여러분이 제 동양종 꿀벌을, 토종벌을 못 봤다? 그럼 저도 못 본 거예요. 아이고, 이놈 소비소충들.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티가 나죠. 요거는 구소비라는 얘기고, 요거는 신소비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그 뒤로는, 자, 여기 보면 보이죠? 하얀 거. 여기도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있죠. 낭충봉화부패병에 감염된 애벌레들입니다. 남의 거 가지고 쫓아다니고 이 짓을 해봤는데 남의 거 가지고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남의 거 포기하고 그냥 어차피 제 벌이 낭충봉화부패병에 감염됐으니까 제 벌 보고 확인하는 게 더 확실하고 정확하더라. 그래서 남의 벌 가지고 얘기하는 건 이제 그만두고 싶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했죠? 양봉통에다가 토종벌을 키우고 싶다면 위에 상단을 자르지 마라. 위에 상단을 자르지 마라 그랬어요. 근데 요거는 다 도려냈죠. 다 도려내고 철사만 놔둔 거예요. 지금 꿀을 채우고 있고, 요거 땀은 100% 물꿀입니다. 자, 요 뒤에도 보면 낭충봉화부패병에 감염된 애벌레들이 있어요. 근데 벌세력이 아직까지는 유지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뭐, 야, 이거 곧 사라지겠다 이런 느낌을 안 받는다는 얘기죠. 벌세력이 잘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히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네들 스스로 잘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야는 낭충봉화부패병에 감염된 벌통이라는 거. 이제 시간이 더 필요하죠. 더 지켜봐야 돼요. 지금 이래서 좋다 저래서 좋다 뭐 필요 없습니다. 요거는 비오터 두 개를 까놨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다른 짓 안 하고 그냥 기다리면 되고, 지금 제가 여러분께 얘기한 것처럼 바닥에 낭충봉화 부패병에 감염된 애벌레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그냥 꾸준히 이 상태로 그냥 꾸준히 지켜볼 거예요. 뭐 다른 짓 안 할 겁니다. 뭐 사양수에다 뭐 이산화염소수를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짓 안 할 거고요. 그거 다 쓰잘데기 없는 짓이고 그런 짓 안 할 거고 그냥 이 상태로 지켜볼 거예요. 낭충봉화부패병을 야네들이 해결하는지를 보겠습니다. 동양종 꿀벌도 낭충봉화부패병이 있어요. 근데 야네들은 이걸 해결합니다. 그래서 동양종 꿀벌의 낭충봉화부패병은 굳이 걱정을 안 해도 돼요. 그냥 약간 낭충봉화부패병이 왔네, 이걸로 끝이라는 얘기죠. 동양종 꿀벌은, 서양종 꿀벌은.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되죠. 자, 오늘이 입추예요. 입추. 입추라는 건 가을의 문턱에 들어섰다 이런 얘기인데, 그렇게 따지면 이제 가을이다 이 얘기죠. 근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기가 혈보다 빠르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느끼기에는 한여름으로 느끼는 거죠. 현재 상태를 한여름으로 느끼지만 이미 가을의 문턱에 들어선 입추라는 말이에요, 오늘이. 그러면 가을의 문턱에 들어선 입추라는 게 뭐냐? 결국 기입니다. 기. 기가 먼저 오고 한 15일 정도 지나면 혈이 따라오죠. 그래서 약 15일 정도 후에 밤에 찬바람이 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는 기가 먼저 왔고 다음엔 혈이 들어옵니다. 인간으로 치자면 그렇다는 거죠. 기가 돌아야 혈이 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자연은 기와 혈을 연결을 못 시키죠. 연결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인간의 몸에 적용을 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 얘기는 입추라는 가을의 문턱에 들어섰지만 우리는 한여름을 느끼고 있다. 네, 그러면 이 가을의 기운을 이미 지구상에서는 가을의 기운을 이미 시작됐는데, 그럼 그걸 언제 느끼냐? 약 15일 정도 지나면 밤에 찬바람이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그게 기, 즉 혈, 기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몸으로 느끼는 혈. 아, 이제 가을이 왔난가 보다. 저녁에 서늘하다. 이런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가을벌을 생산해내야 됩니다. 자, 가을벌을 생산해내야 되는데 화분이 없어요. 물론 제가 엊그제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이제 제 벌통에는 화분을 석장, 완전한 석장은 아니지만 뭐 가네들을 한 소비로 옮긴다면 완전한 한 장의 화분을 들고 있어요, 야들은. 그리고 지금도 꾸준히 화분을 갖다 쟁이고 있는 거죠. 이거는 야들이 지금 가을벌을 형성하고 겨울벌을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화분이 없는 때를 대비해서 화분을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화분이 없는 지역은 어떻게 하죠? 지금부터 화분떡을 4분의 1, 3분의 1 잘라서 넣어주면 도움을 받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생산되는 벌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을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꾸준히 생산해서 우리는 가을벌을 만들어내고 그 가을벌이 최대치로 끌어올라와야 됩니다. 어제 여러 번 벌통에서 소비가 6, 7, 8, 9, 10, 약 10장 정도 되죠. 소비가 10장 정도 되는데 벌은 10장 벌이 넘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벌은 충분히 있는데 산란은 넉 장인가 석 장인가 밖에 안 갔죠. 얘네들이 그걸 못 길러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네들이 길어낼 수 있는 만큼만, 지네들이 길러낼 수 있는 만큼만 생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름벌이 석장, 넉장 나오면 괜찮은 겁니다. 잘 나오는 거예요. 그 여름벌이 석장, 넉장 나와도 지금 현재 이 벌통에 있는 군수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이 꿀을 따도 될 정도로 엄청난 양의 벌이 들어있기 때문에 찬바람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야네들은 본격적으로 가을벌을 생산해낼 겁니다.
근데 지금 한 장, 두 장 산란 받는 사람들은 조금 생각해 보셔야죠. 그분들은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냐? 지금 한 장 벌, 두 장 벌 분봉한 사람들, 이 사람들 올 겨울벌 생산 안 됩니다. 아주 소량이 생산될 거예요. 소량이 생산된다는 건 결국은 내년 봄까지 유지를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열심히 노동해서 분봉만 열심히 하고, 야, 나 부자야, 이런 느낌만 딱 올 가을까지 가지고 내년 봄에 쪽박 차면 됩니다. 이게 한 장 두 장 갖고 지금 분봉한 사람들 석장 이하는 조금 조심하셔야죠. 방법이 없어요. 뭐 그대로 놔두면 늘어나겠지 안 늘어납니다. 그대로 놔두면 더 줄어들지 절대 늘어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벌이 좋아야 결국은 가을벌이 좋고, 가을벌이 좋아야 약 70%의 겨울벌을 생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뭐 그렇다고 해서 70%가 정확한 건 아닌데 그만큼 겨울벌 생산 능력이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입추가 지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화분이 좀 딸리는 지역 있죠. 화분이 딸리는 지역은 여기 한 마리 들어와. 화분이 딸리는 지역은 지금부터 화분떡을 약 3분의 1 또는 4분의 1 정도를 넣어주세요. 넣어주셔서 벌들이 화분이 없어서 생산을 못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을벌이, 지금까지는 우리가 여름벌이라고 하잖아요. 여름벌인데 여름벌이 지금 제 봉장에서는 넉 장 이상 나가요. 왜 그렇죠? 군수가 좋으니까 그런 겁니다. 제 봉장에서는 넉 장 이상 이미 산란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가을벌은 그 이상이 나올 거예요. 그러다가 겨울벌에서 이제 생산이 줄어들 겁니다. 야네들이 올겨울을 버틸 수 있는 군수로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게 분봉을 하셨거나 무리한 분봉을 하신 분들은 제일 좋은 방법이 합봉이에요.
지금 합봉하지 않으면 이제는 안 됩니다. 합봉을 해서 석장, 넉장, 애벌레, 산란, 봉충을 석장, 넉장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야 가을벌이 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아마 안 할 겁니다. 합봉 절대로. 그게 인간이거든요. 그러고 나면 이제 내년 봄에 뭐 올겨울에 또 그러겠죠 뭐. 야, 꿀벌이 사라졌어. 왜 사라졌는지 모르겠어. 이건 심각한 위기야. 이건 나라에서 지원해 줘야 돼. 이런 개소리 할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는 얘기죠. 자, 지금부터 화분떡을 여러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넣어줘라. 비닐이 삐낄 필요 없습니다. 비닐이 삐끼지 말고 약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 양쪽 끝단만 잘라서 화분떡을 넣어주세요. 그래야 내가 내검할 때 아주 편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내검할 때도 편하고 벌들도 화분을 잘 물어갑니다. 외부로 화분을 가지러 나가지 않으면 그만큼 내부에 치중을 하겠죠. 새끼들을 기르는데 치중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렇게 해서 산란을 지금부터 늘리시기 바랍니다. 자, 산란도 늘리고 사양수를 주셔야 돼요. 많이가 아니라 야네들이 먹고 남을 정도로. 이 군수가 현재 내 벌통에서 먹고 약간 남아서 저장을 조금씩 조금씩 할 수 있는 정도의 사양수를 주시면 좋죠. 많이 하게끔 하면 산란 압박을 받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벌들이 먹고 조금 남을 정도. 제가 해보니까 제 벌통을 기준으로 하면 그냥 한 5분? 아니 5분도 안 돼요. 한 3분? 왜냐면 압력이 높습니다. 제 건 사양수 통이 위에 있어 가지고 한 5m 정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한 3분 정도 딱 틀어놔 버리면 순식간에 사양기에 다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한 3, 4일, 5일쯤에 한번 툭 넣어주고, 그러면 나머지 밥들은 지금 나오는 꿀들 아주 소량으로 나오지만 그 꿀들로 야네들이 배고픔을 해결하고 사양수 가지고 화분을 계속 채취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사양수를 잘 주시고 폭밀 안 됩니다. 절대 폭밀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벌만 늙어버려요. 벌만 늙고 실보다는 득보다는 실이 많습니다. 절대 폭밀하지 마세요. 사양수 폭밀하는 거 아니에요. 산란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사양수를 주는 거니까.
사향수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시고, 그리고 화분떡 4분의 1 또는 3분의 1 넣어주셔서 벌들이 화분을 쟁이게끔 해주세요. 그 화분을 쟁이면 그거 가지고 이제 새끼를 키워나갈 겁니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맛있는 사과 한 입에 농약이 가득하네. 자연의 순수함이 오염되어 버려져. 인간의 욕심 때문 벌들도 사라지네. 농약이 스며들어 바닷가까지 물들어. 사과 속의 슬픔을 우린 멈춰야 해. 한 번 더 생각해봐 우리의 선택들. 사과가 울고 있네. 우리는 무엇을 할까? 깨끗한 자연 찾아 다시 시작할 때야. 농민의 손길 속에 사과가 다시 빛나. 농약이 스며들어 바닷가까지 물들어. 사과 속의 슬픔을 우린 멈춰야 해. 한 번 더 생각해봐 우리의 선택들. 사과가 울고 있네. 우린 넌 무엇을 할까?